안녕하세요. 뽀야 라디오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첫 번째 사연은 왜 나 무시해? 입니다. 사연 들으러 출발! 안녕하세요. 저는 뽀야 반모자 올해 12살 여학생입니다. 지금부터 반말입니다. 요즘 한 친구가 나를 좀 무시하는 것 같아. 하지만 나를 이해해주는 친구도 적당히 있어. 나를 좀 무시하는 친구를 하트라고 부를게. 하트가 언제부터 내 말을 씹더니 자꾸 나를 피하는 것만 같았어. 그래서 애들한테 고민을 털었더니 아니야, 너를 친구들이 피할 리가 없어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힘내. 이런 식으로 말해주는 거야. 그래서 나도 모르게 힘이 쏟았어. 그래서 사회생활을 해내고 있는데 하트 때문에 내가 무슨 잘못한 것 같고 더 열심히 해야 하는 것 같다는 죄책감이 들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나 좀 도와줘. 언니, 그 하트라는 사람 때문에 죄책하지 마. 언니가 잘못한 것도 아니잖아. 왜 나를 무시하냐고 말하거나 언니도 똑같이 무시해. 언니를 위로해주는 친구들이 있는데 무시하는 친구가 왜 있어야 돼? 그러니까 힘내. 그럼 뽀야 라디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